요한복음 십구 장 십구 절 말씀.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Pilate had a notice prepared and fastened to the cross. It read, Jesus of Nazareth, the King of the Jews. 아멘. 할렐루야. 지극히 높으신 당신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빌라도 총독이 십자가 명패에 히브리 헬라 로마어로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붙인 것과 같이 제국의 압제에서 증오와 불화로 꽉 차 로마에서 불과 삼십칠 년 후면 멸망할 유대 왕국의 사랑과 평화로 영원히 존속할 메시아 왕국을 수립하시고 그 왕국의 왕으로서 영원 무궁토록 다스리시는 우리 예수님 왕의 찬송을 선포합니다. 우리 예수님, 예수님께서는 이 시대의 영적인 유대 왕국인 메시아 왕국의 왕이시니 루시퍼가 폭군으로 압제하는 세상의 루시퍼 왕국에 살고 있는 모든 죄인들이 주님께서 사랑으로 다스리시는 메시아 왕국의 왕국 사람으로 구원받는 은혜를 입게 하시옵소서. 우리 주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구드리옵나이다. 아멘.